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장현식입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으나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지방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 늦게나 밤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전라남도와 경상남도, 제주도에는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중북부지방은 구름이 많겠으나 충청 이남지방과 강원도 영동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제주도 서쪽에 위치한 저기압에 따른 기압골이 서해상으로 위치하고 동쪽으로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있습니다. 내일 공아홉 시 예상 일기도를 보면 남해상에 저기압이 위치하고 중국 중부에서 우리나라 북쪽으로는 고기압이 폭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으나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지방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 늦게나 밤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제주도와 남해안 지방은 비가 오겠으며 늦은 오후에 그 밖에 전라남도와 경상남도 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내일 중북부지방은 구름이 많겠으나 충청 이남지방과 강원도 영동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제주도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농작물 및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십 도 내외로 크겠고 아침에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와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